안녕하세요, 우주쏘녀입니다. 제가 오늘은 가족들이랑 같이 여름 휴가를 왔어요. 이게 지금 제 네일 상태거든요. 제가 젤네일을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손톱이 정말 많이 상했고 되게 긴 상태예요. 근데 지금 휴가를 왔잖아요. 근데 여름 휴가에 네일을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제품은 짠! 이 제품은 올리브영에서 9800원에 구매를 했고요. 진짜 이걸 한 번도 안 해봐서 너무너무 궁금해요. 일단 빨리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이거 조심해서 뜯으셔야 돼요, 이거 진짜. 와, 진짜 깜짝 놀랐네. 생각보다 이렇게 포인트 되는 네일들이 몇 개 없어요. 한 딱 6개? 30개 중에 6개밖에 없어가지고 그게 조금 아쉽고요. 요거로는 페디큐어까지는 못할 것 같아요. 일단 크기별로 나눠보니까 제일 큰 게 이렇게 4개가 있고 3개, 그리고 좀 중간 크기 한 요 정도 되는 크기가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구성이 돼 있습니다. 먼저 네일을 붙여주시기 전에 이렇게 미리 어떻게 붙일지 대충, 어떻게 붙일지 미리 도안을 한 다음에 붙이는 걸 추천을 합니다. 유수분을 제거할 수 있는 게 나오거든요. 깨끗이 손톱을 먼저 닦아줄게요. 밑에 보시면 이렇게 비닐이 나와 있는 쪽이 밑을 향하게 가야 돼요. 이런 모양이 정상이라고 해요. 이렇게 하면은 거꾸로 뗐습니다. 너무 가깝게 붙이면 손톱이 아프다 그래서 3초 정도 눌러줄게요. 이거는 손톱깎이로 한번 잘라주겠습니다. 떼주고 이 정도? 뒤에는 이제 요만큼씩 남아요. 이거는 다 잘라버리는 걸로. 포인트 네일 중에 제일 작은 사이즈가 얘거든요. 딱 붙였을 때 차이가 요만큼밖에 안 나요. 제 손톱에 딱 맞는 애를 찾았습니다. 손톱을 최대한 길어놓은 상태에서 데싱디바를 붙이니까 조금 이질감이 그나마 덜한 것 같아요. 차이가 얘도 조금밖에 안 나요. 아, 얘는 진짜 딱 맞아 떨어져요. 웬일이니? 확실히 손톱에 이렇게 붙이는데 3초밖에 안 걸리니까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딱 맞는 부분도 있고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진짜. 이건 진짜 제 네일 같아요. 욕 아닙니다. 나머지 반쪽도 마저 해볼게요.
짠! 이거 네일을 어떻게 구성할 건지랑 손톱 모양 맞추는 데만 조금 시간이 들지 붙이는 데는 진짜 3초씩밖에 안 걸려요. 한번 이렇게 붙여보니까 또 요령이 생겨가지고 금방금방 붙인 것 같아요. 원래 젤네일 한 번 하는데 막 1시간 넘게 걸리는 거 아시죠? 총 5분 정도만 걸린 것 같은데 발해도 괜찮은데요? 나머지도 한번 해볼게요. 저처럼 좀 이물감을 덜 들게 하고 싶은 분들은 일단 엄청 손톱을 기른 다음에 붙이면 이물감이 진짜 덜하고 굳이 일일이 잘라내지 않아도 되니까. 잘못 붙이면 여기가 살짝 들리거든요, 손톱이. 그쪽으로 이렇게 머리카락이 끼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어쨌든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또 머리 감을 때 불편한 점 없었어요. 그냥 요령껏 이렇게 손바닥으로 이렇게 손가락으로 하다 보니까. 아, 힘들어. 안녕.